요한계시록 정복 시리즈 일흔아홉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시간은 일곱째 대접과 지구의 파멸에 관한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일곱째 대접이 공기 가운데 쏟아지는 최종적인 인류의 심판이 임하기 바로 직전에 여섯째 대접 심판으로 표현된 아마겟돈 전쟁과 주의 재림의 계시를 보았으며 거의 이와 동시에 교회의 휴거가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온전히 안전한 장소로 모두 옮기셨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잔을 마음 놓고 쏟으실 차례가 되셨습니다. 천사들을 향하여 네 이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는 명령을 내리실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큰 지진은 전대미문의 대지진을 의미합니다. 지구가 존속 개원 이래 아직까지 없었던 지진입니다. 이 지진은 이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는 지진이라고 했습니다. 큰 성이란 우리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처럼 이 거대한 지구가 이 지진으로 세 갈래로 갈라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에 대하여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이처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인류에 대한 두 가지 심판을 위해 노아 시대의 홍수 심판을 위해서는 물을 예비하시고 인류의 종말에 있을 마지막 심판을 위해서는 불을 준비하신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창조 역사의 둘째 날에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물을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그 물을 홍수 심판 시에 모두 피로 땅에 쏟으셨습니다. 하늘의 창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 말씀에서 이제 하늘과 땅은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불로 심판하시지 않을 것이라고 하신 것은 이미 불로 심판하실 것을 예비하셨기 때문입니다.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진 결과 만국의 성들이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만국의 성이란 이 세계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도성을 의미합니다. 러시아의 모스크바도, 미국의 워싱턴도, 영국의 런던도, 일본의 도쿄도, 한국의 서울도 모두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세계 도처에 자리 잡고 있는 크고 작은 도시들, 인간들이 살아가는 모든 도읍들이 그날에 불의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각 섬도 없어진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는 섬이란 세계 지도상에 표기된 섬들을 가리킨 것이 아닙니다. 이 바다 위에 돌출된 대륙들을 가리킨 말입니다. 이 지구 표면의 칠십팔 퍼센트가 바다입니다. 대륙이라고 하는 지면은 모두 합해봐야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한 도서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각 섬이 없어진다고 한 말씀은 큰 지진으로 이 지구상의 모든 지면이 땅속으로 들어가 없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창세기에 나오는 지구의 모습처럼 이 땅은 바닷물로 덮여져 버릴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천년왕국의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산악도 간데 없더라고 했습니다. 산악이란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산들을 의미합니다. 이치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산이란 땅 위에 높이 솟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땅이 땅 속으로 사라져버린다면 그 산 역시 지구 표면과 함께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이처럼 땅에서는 사상 초유의 큰 지진으로 지구 자체가 폭발하면서 지구 위의 모든 존재들을 불태움으로 소멸시키는 가운데 하늘에서는 역사상 최대의 우박이 내려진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정수가 한 달란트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립니다. 아마 이 같은 현상은 거의 동시적인 사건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한 달란트의 무게는 대략 백 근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우박 한 개의 무게가 백 근 정도라면 그 우박은 하나의 폭탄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두려운 최종적인 심판 중에도 이 땅 위에서 이 심판을 당하며 죽어가는 인류들은 조금도 회개치 아니할 뿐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훼방한다고 했습니다. 죄악으로 강팍해진 인간들은 자신들에게 내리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재앙이 심하면 심할수록 회개는 고사하고 오히려 원망과 대적과 훼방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죄로 연단된 악한 마음 때문에 회개할 줄 모르고 재앙의 날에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될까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심판이 이 세상에서 회개하지 못한 죄인들이 겪는 마지막 재앙입니다. 이제 짐승과 그의 우상 앞에 경배하고 짐승의 표를 받은 모든 인류들은 완전히 파멸되었습니다. 내가 지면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진멸되었습니다. 내가 사람을 지면에서 멸절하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사람들이 멸절되었습니다. 하늘로 휴거된 성도들 외에는 이 지구상에 단 한 명도 생존자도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같은 날에 우리 주님의 특별하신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주 재림의 소망 가운데 그날을 사모하며 준비하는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